어렵지 않아. 자, 가속도의 법칙. 자, 가속도의 법칙에서 핵심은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그래, 물체가, 질량이 있는 물체가 힘을 받으면 가속도 운동한다. 그래서 질량이 있는 물체가 힘을 받으면 가속도 운동을 이렇게 한다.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비례도 아니고 이퀄이야, 사실. 질량과 힘만 알면 우리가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거. 선생님 얘기했어. 이거 중요하다고. 문이과를 통틀어서 1학년 내신에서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되고요. 이과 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목숨 걸고 외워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목숨 걸고. 자, 요거를 딱 보면 우리가 이제 생각나는 게 있어. 뭐, 지금 여기서 얘와 얘의 관계는 무슨 관계야? 아, 왜 가속도하고 힘의 관계는 무슨 관계야? 선생님이 똑같이 요 분필을 갖다 던지는데 10N으로 던지는 거랑 30N으로 던지는 거랑 어떤 게 힘이 세? 30N. 그러면 가속도는 어떤 게 빨리 날아가? 아, 30N, 그지? 그래, 빨리 날아가면 가속도가 큰 거잖아. 네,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무슨 관계? 이렇게 비례 관계야, 그치? 자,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는 질량. 선생님이 요 분필 던지는 거랑 코끼리 던지는 거랑 같은 힘으로 던졌어. 누가 빨리? 근데 코끼리 날아가지도 않아. 내가 깔려, 그지? 그래. 이게 빨리 날아가는 거야. 그럼 가속도가 이게 큰 거죠. 그래서 이건 반비례 관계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근데 항상 이런 관계가 나오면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주죠. 여기서도 그래프가 되게 중요해. 봐봐. 첫 번째, 자, 가속도하고 힘하고 관계를 우리가 궁금해. 그럼 무슨 관계랬어? 비례 관계랬지? 그럼 당연히 누군 일정? 그치, 질량은 일정이지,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렸을 때, 자, 힘과 가속도와의 관계는 비례 관계다, 이렇게 우리가 알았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런 그래프 나오면 뭐 봐라? 아, 그래, 기울기 봐라. 자, 그럼 기울기 뭐 F분의 A죠? F 내려오면 F분의 A인데 N분의 1 남네, 그지? 그래, 그러면 이 기울기 뭐야? N분의 1이 되는 거지. N분의 1. A 이거 또 해줘야 돼? Y equal AX지. 맨날 하는 거 뭐지? Y equal AX, 그치? A는 N분의 F잖아. 얘 넘어가면 A는 N분의 F, 그치? N분의 1 곱하기 F 이렇게 되지. Y축 A죠? 맞잖아. 그지? X축 F잖아. 그지? 기울기 뭐야? N분의 1. 되겠지? 그래. 아이, 우리 무식한 티 내지 말고 한 번 해줬으면 이제 니네 찰떡같이 해야지, 그지? 봐. 자, 그러면 지금 요런 걸 만약에 A라고 하고 요런 거 우리가 B라고 한번 해봐. 자, A 물체, B 물체야. 근데 <clears throat> A가 기울기가 크지? B보다. 그래서 요걸 어떻게 비교하냐면 요렇게 일정한 힘을 줬어. A라는 물체를 일정한 힘으로 던졌더니 이렇게 A라는 가속도가 생겼고요. B라는 그 물체를 또 F라는 힘으로 던졌더니 A보다 작은 요만큼의 가속도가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가속도 누가 커? A가 크지? 뭐 보고 알았어?
그래, Y축 보고 알았지 뭐. 그치? 그러면 일정한 힘을 줬을 때 가속도가 큰 A는 질량이 어떤 거야? 작은 거지, 그치? 왜? n분의 1 값이 지금 크다는 이야기는 m이 어때야 돼? 질량이 작아야지. 이 분모가 분모, 그지? 분모가 작아야지 전체 값이 커지죠? 그래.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낼 수 있는 결론은 뭐야? 질량 A하고 질량 B하고 비교를 하면 누가 크다? 그래. 질량 B가 크다. 자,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거 봐야지, 이제. 여기 가속도하고 질량과의 관계를 봐야 되는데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반비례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A하고 질량하고, 자, 가속도하고 질량하고 이렇게 반비례 관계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 자, 요 그래프가 너희들 시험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요거 가지고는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기울기, 그 비교를 해가지고 문제를 내기가 좀 애매하지, 그치? 그래서 이런 그래프보다는 어떤 그래프가 자주 나오냐면, 자, 요런 그래프 있지. n분의 1로 고치는 거야, x축을. 그러면 여기가 a가 되면서 이렇게 비례관계 그래프 그릴 수 있죠. 봐봐, n분의 1하고 a하고 비례한다 이렇게 써놨지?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질량과 가속도는 반비례해, 이런 얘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뭐 봐? 그래, 뭐 지겹다. 이제 지겨울 때 됐잖아, 그치? 외울 때도 됐다 이제. 기울기. 그럼 기울기가 뭐야? N분의 1분의 a. n분의 1분의 a. 번분수 몰라? 이거 모르면 좀 심각하다, 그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나? 1학년 때 배웠나? 한 3년만 끌면 되는 거 괜찮아. 3년 정도 뭐, 그지? 그래. 자, 그러면 어쨌든 n분의 1분의 a 하면 뭐나 ma 나오죠? 뭐 이거 봐봐. F는 ma, 그죠? F는 ma. 그래서 여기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다? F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또 A라는 물체가 있고 B라는 물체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자, 그러면 또 일정한 질량이 같지? 질량이 같을 때, 자, A는 이만큼의 가속도인데 B는 요만큼밖에 못 가져, 가속도를. 그럼 어떤 게 힘이 큰 거야? 즉 기울기가 큰 A가 큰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 또 낼 수 있는 결론은 뭐다? 자, FA하고 FB하고 비교를 하면 A가 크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요 정도 그래프만 해석할 줄 알고 가속도의 법칙이 무엇이야? 질량이 있는 물체가 힘을 받으면 가속도 운동을 해요. 자, 요런 내용, 요 정도만 알면 가속도 법칙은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알겠지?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작용 반작용을 좀 볼 거야. 작용 반작용. 자, 작용 반작용.
작용 반작용. 자, 작용 반작용이라고 하는 건 뭐야? 힘의 쌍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 힘, 내가 지금 칠판을 때렸지? 네, 선생님이 칠판을 때리는 힘, 이게 작용이라면 요거에 대한 항상 반작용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혼자서 작용하는 힘은 없어. 왜? 혼자 작용하는 힘이라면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지지. 봐. 선생님이 이 칠판을 있잖아. 아무리 세게 때려도 칠판이 나한테 힘을 받은 거야. 그지? 힘을 준 건 나지? 그러면 작용만 있다면, 반작용이 없이 작용만 있다면 나는 칠판한테 힘을 가할 수 있는 거고 나는 힘을 받지 않는 거지. 그치? 그럼 내가 칠판을 열나 세게 때려도 내 손은 안 아픈 거야. 그럼 싸움할 때 좋겠지. 친구가 때리려고 그래. 음식이야! 와! 그러면 그래, 볼따구를 잽싸게 갖다 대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내가 내 볼따구가 친구 주먹을 때린 게 되지? 그럼 내 볼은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이런 그지 같은 경우가 어디냐고. 그지? 그래. 그럼 싸움할 때 이제 제일 필요한 건 뭐? 힘도 아니고 기술도 아니고 그래, 스피드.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laughs> 그래. 자, 스피드가 제일 중요한 거요. 우리 집 엑스피드인가? 뭐 그거 깔라고 자꾸 전화 오는데 모르겠어. 광고하는 거 아니야. 자, 어쨌든. 자, 작용 반작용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야? 결국은 작용하는 힘이 있으면 항상 거기에 대한 반작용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치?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요런 예를 들 수가 있어. 우리 앞에서 요렇게 지구 선생님이 그랬었죠? 지구 선생님이 그랬었고 여기 위에다가 뭘 놔뒀었냐면 이렇게 사과를 놔뒀었어. 사과. 이거 기억나나 모르겠다. 이거 동강 찍으면서는 안 했던 것 같은데 정규 수업하면서 한 번쯤은 했을 거야. 그죠? 자, 요거 지구하고 사과하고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겠어? 서로 다른 두 물체인데 질량이 있는데, 그치? 그럼 질량이 있는 서로 다른 물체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아, 만유인력 하면서 했었다. 그죠? 그래. 요거 작용 반작용 관계하고 똑같은 거야, 사실. 지구가 사과를 당기죠? 만유인력에 의해서. 그래. 자, 그럼 지구가 사과를 이렇게 당긴단 말이야. 그럼 사과도 지구를 당기겠지? 그래. 그러면 사과도 지구를 이렇게 당긴단 말이야. 이 힘의 크기는 어때? 같아. 그리고 방향만 반대인 거고요. 작용점은 서로 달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작용 반작용 이렇게 한번 써봐. 이거 써볼 줄 알아야 되고 니네가 말할 줄 알아야 돼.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이거 동강이라고 있지. 선생님 현장 강의할 때 기억나지? 그래, 대답 안 하면 나 진도 안 나가. 니네 동강이라고 대답 안 하고 그냥 주댕이 딱 닫고 고개 푹 숙이고 귀로만 들으면서 이거 자장가 삼아 자빠져 자잖아? 그럼 니네 있지? 시험 빵점 맞는다? 내 지금 저주 퍼붓는 거거든? 저주를 하는 거야. 니네 빵점 맞고 싶으면 말아서 해. 말하라 그랬어. 오케이. 자, 이거 무슨 힘? 그래. 지구가 사과를 당기는 힘. 자, 요렇게 쓸 줄 알고 말할 줄 알아야 된다고. 자, 그럼 요 힘은? 그치, 반대잖아. 사과가 지구를 당기는 힘. 그렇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그럼 봐봐. 지구가, 사과가. 아, 얘는 주어야, 그죠? 그럼 항상 얘가 얘를 밀었지? 아, 당겼지? 얘가 얘한테 힘을 준 거죠? 그러면 요 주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힘을 주는 주체가 되는 거야, 주체. 알겠어? 힘을 주는 주체. 그러면 얘네들은 힘을 받는 객체가 되는 거지? 이게 목적어잖아. 그치? 그럼 작용에서 힘을 주는 주체는 반작용에선 힘을 받는 객체로 바뀌어야 돼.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관계를 보면요. 여기 작용에서 주어가 항상 목적어로 내려오고요. 작용에서 목적어가 반작용의 주어로 내려오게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요거만 바꿀 줄 알면 돼. 그럼 니네가 하나의 힘만 표현할 줄 알면 반작용의 힘은 너무 쉬운 거지, 이제. 그지? 그래. 주어하고 목적어만 바꾸면 되잖아. 맞지? 그럼 선생님이 칠판을 때리는 힘 그러면 칠판이 선생님을 때리는 힘 이렇게 하면 되지, 그치? 주어 목적어만 바꿔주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되게 중요한 거고요. 또 지구가 사과를 당기는 힘을 얘라고 표현했지? 그치? 그럼 봐봐. 자, 지구가 사과를 당기는 힘, 사과가 힘을 받았으니까 작용점은 어딨어? 사과에 있죠. 그치? 자, 또 사과가 지구를 당기는 힘 그랬는데 작용점 어딨어? 그렇지. 지구에 있죠? 요 목적어에 뭐를 표시해야 되는 거야? 오, 작용점을 표시해야 되는 거야. 작용점. 알겠죠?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이 작용점을 니네가 잘 표시할 수 있어야지 이 물체의 운동 부분을 다 잘할 수 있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봐봐. 얘하고 얘하고 서로 다른 힘인데 작용점이 어때? 달라. 그럼 뭘 파악할 수 있어? 그래, 목적어가 다르다라고 하는 걸로 파악할 수 있어. 목적어가 같다면, 그치? 한 물체에 두 개의 힘이 작용하는 거죠? 그러면 작용 반작용 관계가 아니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죠? 그럼 작용 반작용 이제 구분하는 방법이 너무 쉬워졌다, 그치? 주어 목적어가 교차되어 있는 서로 다른 두 힘이면 작용 반작용, 그치? 자, 목적어를 비교했을 때 목적어가 같다면 절대 작용 반작용이 아니라는 거지. 이건 합력관계야. 한 물체에 작용하는 여러 개의 힘이잖아. 그죠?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요거 작용 반작용에 대한 예 저쪽에다가 한 두 개 정도만 선생님이 들어줄게. 봐봐. 자, 이쪽으로 와봐. 자, 이렇게 싹 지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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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이 있어, 그치? 자, 여기 책이 있다, 이렇게. 아주 지겨울 거다. 동강에서 이걸 또 본다, 그치? 그래. 자, 얘는 뭐야? 북. 선생님 참 착한 선생님이야. 과학 시간에 영어도 가르쳐줘. 그쵸? <laughs> 북. 얘는 데스크. 그죠? 자, 얘는 earth. 그때 선생님 스페링 모른다고 약 올렸던 놈들 외웠어. 잘 쓰지? 응, 그래. 밤새도록 외워갖고 다녀 요즘에. <laughs> 자, 봐봐. 자, book, desk, earth 세 물체 사이의 관계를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부터 쓰는 그리는 힘이지? 말할 줄 알아야 된댔어? 자, 뭐, 뭐야? Earth와 book의 관계. Earth가 book를 당기는 힘. 유식하게 얘기하면 중력이죠? 근데 시험에 중력이란 단어 안 나와. 선생님 얘기한 대로 뭐라고 나와? 그래. Earth가 book를 당기는 힘. 아, 이렇게는 안 나오지. 지구가 책을 당기는 힘, 그지? 네, 웃자고 하는 얘기고. 자, 그러면 요 힘의 반작용은 혼자 작용하는 힘 없어. 그지? 그래. 그럼 지구가 책을 당겼으면 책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거죠. 그래서 책도 지구를 이렇게 당겨요. 알겠지? 또. 자, 지금 물체가 힘을 받으면 무슨 운동해야 돼? 그래, 가속도 운동해야 돼. 근데 지금 book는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이죠? 왜 안 움직여? 아, 이 새끼가 가로막고 있잖아. 데스크가 book의 길을 가로막고 있어. 그럼 book가 열받지? 넌 뭐야, 이 새끼야. 그러면서 민단 말이야. 그지? 세상에 혼자 작용하는 힘 있어? 없댔지? 그래. 그럼 데스크도 열받아. 왜 밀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 그러면서 또 민단 말이죠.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book가 정지했다는 이야기는 book에 작용하는 힘의 합력이 얼마? 그렇지. 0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얘가 정지를 한 거야. 그러면 이 힘과 이 힘은 서로 힘의 크기가 같고 이렇게 방향이 반대고 book 한 물체에 두 개의 힘이 작용하는 거지. 이런 관계를 뭐라 그래? 합력이 0이면 아, 그래. 평형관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요 두 개의 힘 관계 있죠? 요걸 평형이라 그래. 자, 봐봐. 그럼 요를 F1, F2, F3, F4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작용, 반작용과의 관계에 있는 힘 쌍하고 그리고 평형 관계에 있는 힘의 쌍을 찾아서 써라 이렇게 얘기가 나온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래, 니네가 읽어보면서 주어 목적어만 구별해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작용점의 위치 파악만 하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야. 작용점의 위치 파악하면 어떻게 돼? 얘하고 얘, 그죠? F3하고 F4는 무슨 관계? 작용, 반작용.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또 F1하고 F2 무슨 관계? 작용, 반작용. 그죠? 말로 해볼까? 말로. 무슨 힘? 데스크가 book를 떠받치는 힘. 그쵸? 데스크가 book를. 그러면 이 힘은 book가 데스크를 미는 힘. 그래. 주어 목적어 바뀌었지? 작용 반작용 맞네. 그치? 그럼 작용 반작용 확정했네. F1 그리고 F2 두 관계. 그리고 또 하나. 얘 뭐였어? 얘. Earth가 book를 당기는 힘. 그쵸? 자, 얘는 book가 earth를 당기는 힘이었지. 그치? 또 주어 목적어 바뀌었네? 아, 그래. 그래서 F3하고 F4하고 이렇게 두 쌍이죠. 요건 작용 반작용 관계야. 그러면 평형관계는 어떤 힘이 있을까? 또 아까 전에 이거 네 개의 힘 선생님이 다 얘기했는데 북를 그러면서 목적어가 두 개가 연속됐죠? 그래, 그럼 북를 두고 예. 데스크가 북를 그리고 지구가 북를. 맞죠? 방향 반대 한 물체에 작용하는 두 힘이니까 평형관계 되겠지. 그래서 F1하고 F3하고 이 관계가 힘의 평형관계다. 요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냥 웃어 넘기려고 그러지 말고 되게 중요한 거라고 선생님이 자꾸자꾸 설명하는 이유 중요하니까 시험에 잘 나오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작용반작용에 대한 예는 뭐 많아. 어떤 게 있어? 로켓 날아갈 때, 그치? 이소연 씨 날아갈 때 어떻게 로켓가 바닥에다가 막 그 가스를 뿜죠? 그러면 바닥 그 가스가 바닥을 밀어주면 바닥도 가스를 밀어주면서 우주선을 밀게 되는 거죠. 그치? 이게 작용반작용 관계고요. 또 뭐 있을까? 뭐 벽을 손으로 밀면 튕겨 나온다. 왜? 그치? 벽을 밀면 벽도 나를 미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또 뭐 배가 노를 저으면 앞으로 간다. 아, 뭐야? 노가 물을 미는 힘, 물도 노를 밀죠. 그치? 물이 노를 미는 힘. 그러면 노하고 배하고 붙어 있으니까 가는 거지. 그치? 그래, 요런 것들의 작용 반작용에 대한 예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선생님이 요거는 뭐 동강에다 안 넣을 거야. 왜냐면 문제풀이까지 동강 여기 시험 대비 수업에 넣으면 너무 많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현장 강의하면서 문제풀이 이거 법칙 세 가지를 연관시켜서 나오는 법칙들 있죠. 그것들 그 문제로 나오는 거, 뭐 작용 반작용하고 가속도의 법칙을 같이 낸다든지, 혹은 뭐 가속도의 법칙과 관성의 법칙을 짬뽕시켜갖고 문제를 낸다든지 하는 거 예를 많이 풀어줬을 거예요. 그죠? 그거 잘 기억하고 비슷한 문제들 많이 풀어보세요. 알았죠? 이렇게 하고 우리 운동 법칙 끝내도록 할 테니까 화이팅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